여기 와서 회원이 되면은 이 우리 우리 노래 선생이 여기서 가르쳐.
음, 그래?
여기 노인의 천국이에요.
음.
여기 나비를 해놓으면 저 무슨 무료도 먹을 수 있고. 근데 나는 불쌍한 사람들 먹으라고 먹어.
<laughs>
옷을 너무 잘 입기 때문에. 그리고 노래도 배우지. 건물이 세 개예요. 여기가 삼
여기 안국역 오 번 출구구나.
여기가 여기가 오 번 출구.
여기 조금 지나가면 파출소인가 경찰서인가 있잖아 또.
저기 대청마루는 우리 차를 주차를 해줘. 밥 먹을 때.
대, 대청마루는 저쪽에 한참 돌아가야 되는데.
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대청마루.
어, 나 여기서 아코디언 배우러 여기까지 댕겼었어.
응. 어, 여기, 여기 안국역 여기 가서 다 어디라고.
여기 다, 다 댕기면 홈그라운드야, 홈그라운드.
어제 공부해러 왔잖아.
<laughs>
여기서 자기도 해놓으면은 저기 팝선 회원 가입을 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
그래, 해, 그럼. 얼만큼 걸려?
원금저축을 해야 돼. 보통 날 와서 일단 이 층 사무실에서 나 회원 가입하겠다.
음,
그러면 핸드폰에다 나비 회원증을 해줘.
음.
그럼 그거만 보이면은 그냥 뭐 배우는 것도 무료, 몸 아파도 어저께도 다 파스 발라주고 그랬지, 발을.
그래도, 음, 그래, 아무나?
물리치료도 있고. 아니, 회원이니까.
아무나? 회원만.
회원은 치료해주고.
음,
여기서 다섯 대가 간 거야, 버스.
어디로?
밤주스로. 이거 복지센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로 와서 이 층에 가서 등록을 해.
오늘은 안 되잖아.
오늘은 회원 등록 아니야.
나중에 자기하고 같이 와.
아니, 회원 등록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얼마나?
걸리지. 세네 시간 걸리니까 자기하고 또 못, 여기 내가 기다려줄 수 없지.
응. 기다려 줄 수 없다?
응. 이리 와서 여기서 택시
에이그. 또 어디 가는데?
등록 해봐. 사회복지실. 어, 어머.
어머!
나는 너무 좋아해, 비둘기.
어머, 얘네들 어떻게 하면 좋아? 어머! 어머머머머머!
할머니가 주니까 줘.
어머! 얼른, 얼른 가, 얼른 가. 음. 얼른 가요. <laughs> 가! 어머, 비둘기 봐.
자기 애인 삼아줄 사람한테 가는 거야.
응?
여기 제, 자기 애인 삼아줄 사람한테 가.
그래?
가서 무조건 내가 한 대로 가만히 있으라. 아니요 소리를 하지 마.
<laughs> 알았어.
차 맛있는 거 얻어먹어.
알았어.
옆에는 진짜 부자. 하나만 받으면 몇, 몇 억이야. 그래서 잘 사진 찍어놨다가 팔아주면 좋지.
뭐, 뭔데, 골.
골동품인데 전부 고가.
응,
박물관에 갈까 말까.
음,
근데 사람이 착해. 나하고 안지가 우리 오피스텔에서 있었어.
음.
친척같이 지내. 뭐 구해놔? 그러면 구해놨어. 내 물건도 갖다 팔아줘. 비싼 자리에 있어. 근데 여기서 택시 타고 가느니 내가 그저께 여기서 자기 얘기 했더니 모시고 가. 근데 이제는 여자를 하나 새기고 싶다고.
<laughs>
<laughs> 가끔 짐도 맡기고 그래. 그렇게 지내. 비싼 땅에 사는데 저 사람은 뭐 십억, 이십억짜리
저기야?
비싼 거 먹었어. 그 요리 박사야. 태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요리를 잘해. 우리 오피스텔 사는 데도 요리해서 대접해줘.
어후, 라이온스.
그 라이언 나도 한번 여기 나 한번 찍어줘.
우리는 봉사 라이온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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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도 라이언 회장이었어.
자,
사자처럼 승리하겠다.
어, 알았어. 가, 이제.
그래서 찍어서 이 대로변에 비싼 게 이거. 그 아까 이렇게 건너오면은 되는데,
현대차, 차, 현대차 증권이구만, 여기가.
음.
여기가 인사동 십 길입니다. 인사동 십 길.
저 고템이야.
이, 인사동 십 길이 아니라 인사동 열 길.
저 고템이 간파서부터, 간파서부터 찍어.
고태미.
자네 애인이.
고태미. <laughs> 보지도 않은데 봐야지 뭐가.
여기 바깥에서부터 찍어.
아유, 무섭다. 고태미 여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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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대단하다.
하나에 칠십 박물관 갈 거면 그 자기 애인 삼아주면
어.
이거 나도 한 바퀴.
야, 고태미, 오, 멋있다, 여기. 진짜. 자야.
저 푸른 초원 위에
자꾸 집을 짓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고태미. 여기 얌전하게 들어가지.
어디 갔어?
오늘 토요일이잖아.
아니요. 어디 갔어? 안 갔다가 또 애인 데려가고
<laughs>
어디 계셔? 최 사장이라고 여자 잘생겨. 야, 인사나해.
왜?
여기 사장님이 강화에 갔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이고, 우리 <laughs> 어, 여기까지 찾아 찾아왔는데 안 계시네요.
뵙고 싶었는데 왔다. 물어 물어 찾아왔어.
네. 네네네네.
다음에 올게요.
네. 알았습니다. 바꿔드릴게요.
그래, 알아서 잘하고 오죠. 지금 미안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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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물건 사러 갔어, 물건 사러.
따라리리리리리리리리.
여기서는
저기는 예약차가 오고요. 아니, 아니야, 예약차가. 저 뒤에, 뒤에. 사람 탔나?
여기서는 아무래도
여기서는 잡기 힘들걸.
집을 주니까 너무 좋아.
음.
오.
여기가 어딘 줄 알지? 내가 문양동에 건너뛰는
여기, 여기가, 여기, 여기 안국동 아니야.
학교 건너 진실해가지고 진실한 거래면 복지관에 가서 제발 해. 그러면은 스님이 가르쳐주는 뭐 요리도 배울 수 있고 영상 제작하는 팀도 있어.
그래. 응. 음.
영상 제작이 저 에스케이 빌딩에서 가르쳐.
음. 여기가 서울 경, 경운.
알아, 경인도 사립.
응.
머리 유튜브 잘 써, 머리.
음.
그래가지고 계속 거기 유튜브로 보내주면 좋아.
음.
여기 대한외국인 남자애가 우리나라 유적지를 다 찍어가지고 걔 이거 하잖아. 뭐래도 하나 전공으로 삼아야 돼.
여기서 택시 잡는 거보다
아니 금방 해. 옮기면은 가만히 있으면 내려와. 금요일 날마다 오지. 월요일 날은 또 스탠드 받아야 돼.
저 빈차 아니야?
지금도?
빈차인데 오늘 노는 차인가 보다. 그냥 가네. 그냥 가시네. 아우, 택시 잡기도 힘들고 운전 못하는 게 한이야. 아유, 진짜.
저기 빨간 또 있고
여보숑? 뭐 하숑? 뭐, 뭘 하셔?
하얀 장갑 팔짱이야.
여보숑? 뭐 하숑? 어머, 오늘 춥다.
자기하고 다니니까 저, 그래서 뜨뜻하게 입어야 돼요. 저 겨울 오바 입어야 돼.
저 겨울옷 입어야 되죠. 손 시려. 손 시려, 발 시려, 감기 드시고. 이거 빈 차 아닌가? 각시님, 각시님, 안녕하세요. 각시님 따라서 어디 갔나요?
다니면서 연습도 해.
저, 저 차 뭐지? 이거 빨간 차네? 이거 빈 차 아니네? 어, 피해간다. 우리를 피해가.
광장시장에 가면 전부 거래처야.
오늘 어디, 어디 가봅시다. 우리 유여사님 어디 하는 시간을 오늘 하루 종일 유여사 다 예약돼서 가네.
그래도 여기 너무
부자 동네에서 택시가 없어. 야, 이 고태미 여기, 응.
여기 여기 저기 인사동 저 안쪽에 찍을 거 많지. 인사동도 보면 재밌지. 미술도 보고.
음.
연습실이라도 저렇게 지하에는 너무 힘들어.
전부 예약, 전부 예약된 차야. 전부 예약은.
오면서 나오겠는데.
저기 빈차 하나 온다. 왔다 왔다 왔다. 배뱅이가 왔다. 빈차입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타세요.
냉 타세요. 앞에 타세요.
그리고 뒤에 타야 되겠다. 보따리가 있어. 앞에, 아, 저기 들어.
그래요.
아니, 아니.
그래요.
자기가 들어가. 앞에 보따리가 있어.
앞에 무언 보따리가 있어?
있어.
뒤에 타시라고요. 아까 뭐 이렇게 사진을 찍어요?
그럼 우리는 택 아니에요. 우리 저기 찍는 거 밖에 찍는 거예요. 밖에.
아까도 뭐 오는데 막 찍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안 찍었어.
유튜브 찍는 거야.
야, 종로오가 농협 앞에 내려.
유튜브.
종로, 농협.
종로가
오늘 가봤어.
어, 동대문 농협.
기사님 앞에 보따리가 있잖아.
예?
그러니까 오늘 택시비는 반이야. 그치?
아이고, <laughs> 아니.
반입니다. 웃자고 한 소리.
알아요.
웃자고 한 소리.
여기 대청마루는 꼭 우리 차 세워줘. 식사 시간에. 아이고, 뭐 테레비 좋은 거 있네.
어. 아우, 추워. 오늘 날씨가 춥네.
아, 날씨 추워.
손시러웠어.
그 시장 안에 들어가면 좀
차 안에 있으면 또 더워요.
안 더워 지금 아직은. 취타.
뜨뜻하게 해주셔.
응. <laughs>
<coughs> 찬바람이 내가 저 옷을 입고 가려고 짐이 되니까.
응.
그래서 옷을 많이 안 입어서 추워.
음.
<coughs>
감기 걸리셨네?
아니에요. 지금 추우니까 그치.
야, 낙원상가도 많이 드나들었다.
낙원상가 지하에 칼국수 이런 것도 먹을 만하잖아.
그래, 거기도 많이 가봤어 옛날에.
여기 지하도 있어요?
여기 지하 상가가 커요.
음, 지야.
커요?
어, 김치가 그 밑에 아저씨, 아줌마 잘해.
아, 이 밑에 지하 상가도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 빗댄 게 우리 교육실이야. 여기 지붕 내려서 이렇게 빗댄 게 여기가 교육했는데. 그 낙원 글자 밑에. 거기로 오면 돼. 좌회전이 되니까. 여기, 여기.
나는 길로는 얻어서 한두 번 와봐야 알지. 여기저기 하면 몰라.
이건 무대잖아. 그치?
어.
인사동 무대.
아니 오늘 팔 일 날 한다는 게 내가 공연 한다는 게 여기서 하는 거야? 아까 간,
아니지. 오늘이 십팔 일이 아니라 이십일 일입니다.
응.
그러니까 오늘은 교육. 토요일 날마다 교육.
아니 교육인데 팔 일 날 십일월 팔 일 날 하는 거.
다음 행사를 위해서. 음, 십일월 팔 일 날은 딴 단체.
딴 단체 이 단체 아니고 오늘 갔던 단체 아니고.
음, 딴 단체. 그럼, 어, 어. 내가 왕호, 왕호 피는 산.
음. 또 십팔 일 날은.
그거는 이제 부산 엑스포고.
음.
십팔 일 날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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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대에서 하는 거, 아리랑.
음, 음, 음.
국민회관에서 했던 단체.
그러면 내가 언제 가야지 돼?
그러니까 시- 저기 어, 다음 토요일 날 와서 일찍 와서 열 시까지 와서 하모니카 시험을 일찍 하모니카 시, 그러니까 그 노래 연습을 해야지 다니면서 이렇게.
응. 아니 맞춰봐야 돼. 자기하고 한 사람 또 좀 봐. 어.
그 내가 우리가 딱 두 가지 두 곡만 알으면 돼.
그렇게 하면은 하모니 내가 이제 하모니카 한 번 일 절 하면 이 절을 노래를 하란 말이야.
그래도 돼. 뭐.
그리고 또 셋이서 한꺼번에 노래하고 하모니 같이 이렇게 하고.
같이 하고. 응, 응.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콤비를 하나 만들어.
응, 저기 그러니까 그 음, 저기 어제 소양강 처녀 하자 그랬잖아 내가.
소양강 해저무 소양강에 하모니 내가 그걸 하모니카를 안 불어봤거든?
해저무 소양강에 그게 신난단 말이야. 그럼 박수치게 만들면 되거든. 음.
한번 불어봐요.
그 자기가 잘 부는 걸 해야 돼.
응?
잘 부는 걸 내가 연습을 해야 돼.
내가?
악기를 내가 쫓아가야지.
음, 노래 잘하니까, 그치? 자기가 날 따라와야 돼.
아니 나는 조금만 하면 돼.
노래를 잘하니까.
그러니까 제목만 얘기해요.
응.
두 개. 앙콜 받을 거 생각하고.
두 개? 어, 앙콜 받을 거, 뭔 노래.
두 개.
이런 데는 대중들 있는 데는 그래도 신나는 거?
신나는 거 해야지.
딴, 딴, 따다다디, 다다단, 따다단, 따.
응. 그래 좋지. 오늘도 걷는 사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열아홉 느람마 좌우마다 눈물 고였네.
정처 없는 이 발길 마다 눈물 고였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딴딴딴딴
아저씨 미안해. 그리워서 나그네
나그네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
아니요. 내가 그냥 그건 저 다음에 그래 알았어.
요거 하자, 요거. 응.
응.
그거 또 하나는?
나그네 서름이요?
응. 또 하나는?
응. 두 개 해.
또 이거. 엄마 이거.
오빠 생각 같은 것도 괜찮아.
오빠 생각? 덤북 덤북 덤북새 논에서 울고
없다 어린애스럽고 좋잖아. 짜, 짜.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서 울
동대문 농협이요? 저 위에 올라가면 있어요, 오가에.
동대문 농협이요?
네, 올라가면 농협이 있어, 오가.
때 우리 오빠 말 타고 이따 하모니카 보자.
우리 오빠 말 타고 어, 서울 가 그래 쉬며 여기 거리 버스킹 해야지 뭐 그래.
응? 어디 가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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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니 그럼 외국 사람들이야 다 구경하겠다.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엄마가, 어?
우리 거래처에서 깜짝 놀라겠다. 이게 광장시장이야. 여기 금강 표구사라고 나를 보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어.
그래?
이 병풍 표구하고 그러는데 걔 유튜브 해주면
자기 보고 싶어, 자기 보고 싶어 눈물 찌물찌물 찌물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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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니, 그 여자요, 남자요?
주차도 갖고 와서 해라 그러고 여자요. 나는 여자들이 날 좋아하지.
남자요, 여자요? 여자요. 어, 그래.
여자들이 다 날 좋아해.
아, 치마, 치마하고 놀아야 재밌어.
그래, 남자들은 돈 만 원 쓰면서 치사해.
<laughs> 음, 우리 여자들끼리 놀아야 화끈하게 잘 놀지.
센버리 남자들이야. <laughs>
아유.
우리 모임에 쫓아오면 또 장관님들 모임이야.
음.
그러니까 점잖지.
그것도 있잖아.
모임이 많아.
나그네 서름 말고 또 있잖아.
그렇지. 응. 그거를 이제 내가 바이브레이션을 넣어서 멋지게 연습을 해야 돼.
어, 뭐, 뭐지? 뭐, 뭐, 뭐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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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또? 아유, 나 생각나는데 안, 아니다.
유튜브로 또 들려줘. 음.
찔레꽃, 찔레꽃.
찔레꽃 찔레꽃
레꽃 붉게 피는
이는 납작마라 납작마라 내 고향
내 고향 언덕 위에 청아지
철백장 버립습니다.
입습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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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우측이라고 하다 농협 작년
자주
어,
봄에 우측
보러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해보세요.
혼자
조용히 해보세요.
혼자 눈물에
잠깐만.
물에 젖어
조용히 해보세요.
젖어 이별가를 어, 올라가요.
기다려 임마. 뭐 따로 가냐? 를 불러줘도
여기 있잖아요, 농협.
아, 알겠어. 야야, 눌러요.
못 잊을 사람아.
알아. 미안해.
아짜자자 아자자자자자.
아저씨가 노래 때문에 정신이 없다, 내가.
저 사고 나요. 택시 안에서 그러면.
야, 괜찮죠?
네.
응. 가, 가면 돼요?
예.
그래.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시고요.
예, 아니, 예, 안녕하세요.
대박 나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하는 일마다 만사형통하세요.
자, 여기가 농협.